좌선이 더 질적으로 효능은 좋겠지만 많이 해봤자 2시간 정도인데요. 이제 그런 정도로 해가지고 안 한 것보다는 훨씬 낫겠지만 얼마나 많이 큰 도움이 될까 싶기도 하고, 그런데 일상생활의 그 선으로서 많은 이제 효율을 좀 높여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일상생활에 있어서 이제 행동 거지 하나하나에 집중을 하고 그러려면 행동이 많이 이렇게 좀 뭐 걷는 것도 그렇고 뭐든 뭐 하다못해 설거지를 하는 것도 그렇고 천천히 하면서 집중을 하게 되다 보면 천천히 하게 되잖아요. 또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제 그것을 잊어버리고 그냥 하게 되겠지만 의도적으로 이제 그 생각을 자꾸 갖고서 하다 보면 천천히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효율이, 그 집중도가 굉장히 약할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라도.
그 사님께서 이제 생각하시는 거하고 실제로 수행을 해보면 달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태국이나 이런 데 가보면은요, 실제로 그 스님들도 하루에 몇 시간 좌선 못 합니다. 일반 이제 예를 들어서 큰 절 같은 데는 가면은 아침에 예불 잠깐, 예불이 한 20, 30분 하고, 그러고 끝나고 좌선 한 3, 40분 정도 하거든요. 45분에서. 그러고 나면 바로 탁발 나가야 돼요. 탁발 나가고, 탁발 갔다 오면 또 뭐 뒷정리하고 하다 보면 거의 점심시간 다, 그 12시 정오 다 끝나가거든요. 조금 뭐 이래 자기 시간 갔다 보면 또 2시부터 한 4시까지는 숲속에 그 이제 나뭇잎 같은 것도 떨어지고 하니까 그 울력을 하거든요. 항상 2시간 정도. 그러면 그 한 오후 4시 이래 되잖아요. 그러면 또 그때부터 조금 있다 보면 또 저녁 예불 해야 돼요. 저녁 예불하고 chanting 좀 하고 또 좌선하고 이렇게 하면 거의 하루 중에 좌선할 수 있는 시간이 그래 많지 않습니다. 그 생활을 한 5년 가까이 하거든요. 기본적으로. 5년은 원래 큰 절에서 살아야 되니까. 대중처소에서. 그게 끝나고 나면 자기가 이제 좀 조용한 절에 가면은 탁발하는 시간 외에는 자기가 뭐 수행하거나 이런, 그거는 이제 절마다 약간 다르긴 한데요. 뭐 저녁 예불은 가끔 가다 보면 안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자율적으로 하고. 그러니까 의외로 좌선하는 시간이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많은 자선하는 시간을 주어지는 건 아닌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상 속에서 그러니까 이제 그 좌선하는 시간 외에 항상 자기가 살아가는 그 속에서 결국은 뭐 집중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평소 자기가 마음을 쓸 때 화도 안 내고 집착 안 하고 남을 배려하고 이제 주변을 살피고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몸에 익어가지고 우리 마음에서 이제 번뇌 없이 살아가는 그게 이제 습관이 되도록 하는 이게 훨씬 중요하거든요. 그런 걸 하다 보면 이제 좌선을 뭐 잠깐 해도 그 좌선의 효과도 아주 극대화되고, 그래서 일상 속에서 그 이제 그런 자기 수행을 이끌어가는 이게 이제 좌선 때보다 좀 수준이 낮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안 그렇습니다. 그때 우리가 열심히 하는 것도 상당한 수준의 공부가 돼요. 결국은 좌선만 우리가 하고 살아갈 수 없잖아요. 결국은 인간의 삶은 움직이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뭐 밥도 먹고 뭘 다 일상생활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좌선을 하고 뭐 이런 것도 결국은 일상에서 우리가 번뇌가 안 일어나고 마음이 항상 이제 화도 안 내고 집착도 안 하고 되게 여유롭게 살아가기 위한, 그러니까 평온하게 살아가기 위한 그게 핵심이잖아요. 그죠? 사실 이제 좌선을 하는 거는 이제 물론 이제 삼매를 닦고 이런 데는 좌선 자세가 좀 더 도움이 돼요. 근데 일상 속에서 그때 이제 그 했던 그 수행의 패턴, 호흡을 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가 일상으로 오면 그냥 자기 현재 자기 몸의 행위에 마음을 집중, 행위에 이제 마음을 기울이면서 쓸데없는 생각 하지 말라는 거지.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번뇌 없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밥을 먹을 때도 약간의 생각은 해야 되잖아요. 음식도 뭐 먹어야 되고 하니까. 그러니까 그 필요한 그 행위를 하는데 필요한 그 정도의 생각만 하고 잡다한 거를 하지 말라는 거고. 그러니까 일할 때도 일하는 그거에 필요한 그 정도 딱 범위에서 거기에 단순하게 그 하나의 일에만 딱 가 있는, 그렇게 하다 보면요, 그 이제 무슨 일을 하면서도 되게 깨끗하고 평온한 마음으로 뭔가를 하는 이런 게 몸에 있거든요. 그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야 우리가 이제 생활 방식이나 삶의 태도, 견해 이런 게 바뀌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집중만 계속 하다 보면 이건 집중력은 좋아질지 몰라도 그거 가지고 또 일상으로 돌아오면 또 자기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또 짜증내고 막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고 주변을 자꾸 막 이렇게 어떻게 하려고 하고 이런 마음들이 다 이제 욕심이 계속 작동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런 거를 잘 이해하면 결국은 이제 좌선이나 걷기 수행이나 일상이나 그 맥락은 다 똑같아요. 단지 이제 걷기 수행은 호흡이라는 거를 기반으로 해서 좀 더 이제 몰입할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그걸 호흡이라는 걸 통해서 내 이제 장애, 번뇌를 놓는 거고, 걷기 수행은 이제 발걸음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놓는 거고, 일상에서는 현재 내 몸의 행위, 그래서 그 이제 우리가 경전 중에서 이제 우리가 수행의 지침이 되는 초기 경전이 세 개가 있는데, 그 하나가 몸에 대한 기억경이라고 있어요. 까야가따 서띠 수따라고. 그게 이제 몸에다 마음을 붙임으로써 삼매를 닦는 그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나빠나사띠 수타는 이제 호흡을 가지고 하는 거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얻어진 통찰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오온을 어떻게 이해하고 오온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이제 번뇌를 일으키지 않을 건가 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대념처경에서 나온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수행은 행주자와 어느 때나 이제 이어지도록 하는 게 바람직한 건데, 제가 이제 1시간 이야기한 거는 그래도 1시간이라도 꾸준히 이어가는 건 수행의 감각을 안 놓치는 거예요. 수행을 해야 된다는 그 어떤 그 마음 그런 게 있잖아요. 그죠? 그걸 1시간도 안 하면 그냥 까먹어버려요. 자기가 뭐 수행을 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살아갈 수 있는데, 그래도 하루에 1시간이라도 꾸준히 이어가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내가 살아가야 될 방향이 뭐고 이런 거는 잊지 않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감은 꾸준히 이어가니까 또 여건이 되면 좀 더 수행을 많이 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그 수행 끈을 놓지 않는 최소한의 것이 1시간이라는 거죠. 그 1시간으로 다 된다 이런 이야기는 아니고, 원래대로 하면 행주자와 어느 때나 열심히 해야 되는 거고.
예, 예. 그 생활을 하면서 거기서 이제 그 일상생활의 그 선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집약적으로 할 수 있는 그 방법이 있는가, 그것을 여쭙고 싶었습니다.
예, 지금 그게 그런 게 이제 아까 좋은 질문이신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세속에서는 보통 살아갈 때 자기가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이게 보통 기준이 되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걸 주로 하게 되고, 마음에 안 들고 싫어하는 걸 안 하게 되고, 그죠? 거부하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수행자가 되면 그 좋아하고 싫어하는 게 주된 게 아니라 이게 유익한지 유익하지 않은지 이걸 갖고 이제 판단하게 되거든요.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수행의 프레임이 바뀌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보통 처음에는 선호도를 가지고 이제 보통 우리가 삶을 이끌어 가는데, 우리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 난 바른 견해를 다르게 말하면 이제 선불선에 대한 이해라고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하는 행위가 그 괴로움의 소멸에 정말 유익한 행위인지 아니면 괴로움을 소멸하는데 해로운 행위인지 그거를 이제 판단해서 거기에 맞게 내가 그러면 내가 좀 하기 싫은 행위라도 하기 싫은 일이라도 이제 만약에 이 괴로움의 소멸이 유익하다고 하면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좋아하는 거라 할지라도 우리가 수행하는데 해로운 일이라면 안 할 줄 알고 절제할 줄 알고 그거를 이제 단속할 줄 알고 멈출 줄 아는 그런 힘, 그런 거를 이제 일상생활 속에서 계속 익혀나가다 보면 그게 이제 우리 마음, 뭔가 마음의 습관으로 이제 배이게 되거든요. 그게 이제 수행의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수행을 단순히 집중이 잘 된다 안 된다 이것만 가지고 평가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평소에는 내가 원하지 않는 대상을 만나면 막 그냥 화가 나고 짜증나고 막 이렇게 대응되던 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화를 안 내면서 뭔가 여기에 이제 적절하게 대응할 줄도 알게 되고, 좋아하는 것도 있어도 집착 안 하면서도 또 그걸 대응할 줄도 알고, 내가 하는 행위가 이게 정말 유익한지 해로운지 이거를 잘 살펴서 그런 거에 맞게 이제 살아가는 그게 이제 견해가 바뀌는 거잖아요. 세속적인 견해에서 바른 견해로 이렇게 바뀌어 나가는 과정이고, 그게 이제 생활 속에서 계속 이제 습관이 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제 어떤 행위를 할 때 이게 좋고 싫음이 아니라 이제 이게 바른 건지 해로운 건지 유익한 건지 이거에 따라서 이제 판단하고 행동하는 이런 게 이제 몸에 익어가는 거거든요. 그런 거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지금까지는 그런 이제 탐욕이나 성냄에 의해서 살아가던 그 생활 패턴이 있으니까 그거를 멈추는 연습부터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이런 좋아하고 싫어하는 마음으로 달려가던 그 장애로 달려가던 생각을 내려놓는 연습부터 하는 거죠.
네.
걷기도 마찬가지고 일상에서도 일상에 내가 하는 일에 집중하면서 그런 잡다한 생각을 내려놓고, 그러다 보면 이제는 무슨 행위를 할 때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이게 정말 내가 화로 하는 건지 아니면 자애심으로 하는 건지 집착으로 하는 건지 아니면 정말 이렇게 그걸 내려놓고 한 걸음 떨어져서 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자꾸 살피게 되니까, 그러면서 우리 마음이 점점 정화되고 이제 좀 수행자였던 마음 상태로 바뀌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수행은 그 행주자와가 구분이 없어야 돼요, 원래. 그거는 사실 뭐 우리가 뭐 자세에 구애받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마음은. 우리가 좌선 자세는 그래도 선정에 들어가려 그러면 그래도 이제 모든 다른 몸의 어떤 행위가 다 멈춰야 이게 아주 깊이 있는 몰입된 상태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좌선을 좀 제일 적합하니까 그걸 하는 건데요. 우리가 마음에서 번뇌를 버리고 이제 마음을 바꾸는 거는 자세의 영향을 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건 어느 자세에서나 선한 마음을 일으키고 이런 거는 충분히 가능한 일이고, 그래서 그걸 하는 거고, 이런 걸 하는데 기반이 되는 게 이제 계라는 거고, 계라는 게 내가 말할 때도 이게 선한지 불선한지 살피면서 말을 해야 계를 지킬 수 있거든요. 행동할 때도 이게 유익한 행동인지 해로운 행동, 이거를 정확히 구분할 수 있어야 계를 어기지 않게 되고, 다 이게 서로가 얽혀 있어요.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면서.
네.
그리고 보시는 뭐 수행의 직접적인 그런 이제 뭐 그건 아니지만, 우리가 수행하려면 어쨌든 뭐 몸도 건강해야 되고 주변 환경도 <laughs> 그래도 좀 내가 수행할 수 있는 조건이 돼야 되고, 주위에 좋은 사람도 만나야 되고 좋은 인연도 만나, 이런 건 다 이제 보시를 통해서 이제 인연이 맺어지는 게 있거든요. 그런 공덕을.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어느 정도는 이제 우리가 인연이 될 때는 쌓아놔야 되는 거죠.